어, 기도수첩 안에 들어가기 전에요. 저는 청년국을 섬기고 있는 박화평 전도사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이번 주 청년국 예배에서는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영원한 망대라고 제목을 주셨고요. 어, 정말 청년들은 영원한 것을 위해 망대를 세워라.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맞다면 무조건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고 어, 그리고 주일 일부에서는 어, 영에 속한 자와 육에 속한 자라는 말씀했는데 어, 우리가 아무것도 없고 아무 배경이 없다면 진짜 응답을 받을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질문해야 할 부분은 내가 하나님을 따르는가 아니면 사람을 따르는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받으면 그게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록펠러 어머니의 말씀을 따라 예배를 놓치지 않고 예배 전 미리 가서 기도를 하고 교회의 모든 헌신을 하라는 그 언약을 록펠러는 붙잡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삶을 가르쳐 주신 자며 화평을 전달하는 자며 사람을 살리는 자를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절대 가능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일 이 부에서는 영적 성전을 먼저 세우기 위해 내가 먼저 기도의 힘을 회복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치유 성전, Remnant 성전, 티씨케 성전을 만들고 기도는 시공간 초월하기 때문에 기도할 때는 시간을 버는 것이고 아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힘, 나의 힘으로 세계를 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새로운 힘을 기도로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Remnant가 현장을 나가기 전에 미리 영적 서밋이 되도록 준비시켜줘야 하며 달란트 세계화 그게 미리 세팅이 되도록 도와줘야 하는 곳이 우리 임마누엘 서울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들과 금토 시가, 시대가 너무 중요한 헌신이라고 믿습니다. 어, 어, 이 말씀을 따라 기도 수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어, 십일월 십구일 주일 이 부 메시지 말씀이었는데요. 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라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어, 제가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 그래서 어, 믿음은 왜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하나요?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은 우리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과거 현실, 어, 사, 과거와 현실, 사실, 진실, 이 영적 사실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며, 그래서 선물이라고 하고 은혜라고 합니다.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셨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축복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신분감과 권세를 이렇게 놓칠 때도 있어요. 현장에서. 그때마다 기도로 나 영적 상태를 갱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항상 새로운 은혜와 복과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팔 복을 말씀하셨는데 세상에서 말하는 그 축복은 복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그래서 이 팔복이 우리가 향해 달려갈 사명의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축복이 아닌 영적인 축복은 그 영원한 축복이며 사람을 살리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서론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에는 로마에서 터키까지 통하는 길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세계 살릴 망대를 세워야 하는 지역이라고 보았습니다. 다윗은 일천 망대를 혼자서 세웠습니다. 우리도 세 가지 뜰이 있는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믿음을 가진 자가 살려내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강대국이라고 해도 유대 나라, 그리스, 로마 사람 살리는 영적 망대를 세울 수는 없습니다. 종교와 정치로도 세계복음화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음만 있으면 세계복음화는 됩니다. 이십사 기도 속으로 들어가 보좌의 능력으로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으면 근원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이 근원이라는 말이 먼저 내 영혼, 그리고 마음, 뇌까지 전체가 회복이 되는 그 축복 속으로, 그 이십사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반드시 회복이 되는 축복이 따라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로마의 터키까지 통하는, 터키까지 통하는 이삼칠화가 되었고 이삼칠이 통하는 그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어, 어, 바울이 망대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모범적인 교회였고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어, 이것을 어, 정말로 누리는 곳이었죠. 그래서 진짜 우리가 어, 믿음이라는 것이 믿는다는 말은 내가 그리스도께 묶인다는 말이고요. 내가 주님의 종이 되었다는 말이며 나의 기준, 표준, 수준도 필요 없다는 말이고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떤 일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무조건 아멘하고 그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이, 때문에 반드시 생명의 역사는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관계라는 말이고 내가 그를 알고 그가 나를 아는 관계죠. 그러므로 희생을 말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자는 내 목숨까지 바치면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국 어, 새가족의, 새가족국에서도 헌신하면서 어, 사랑이 없이는 이 모든 것도 헛되는 거구나. 어, 기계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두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어, 바로 나구나. 그래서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년 사역을 하면서 도저히 어, 말을 안 듣고 제 뭐 말을 듣는다는 말보다 어, 말씀의 흐름을 다 잘 타, 잘 타지 않고 여기저기 다니는 청년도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저기 다닌다고 말, 말을 할 수가 있냐면요. 그 신천지와 여호와 증인, 여러 종교 단체를 돌아다니면서 답을 찾고 있는데 복음으로 결론이 아직 나지 않는 상태죠. 그래서 사랑을 받는 곳으로 다 다가가고 싶지만 그 사랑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본질이고 근본이지만 어, 지금 그대로 우리 교회에서만이라도 어느 영혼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로 먼저 마음에 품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이 청년도 어쩔 때는 전화를 계속 지속적으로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수고라는 단어를 마음에 품고 어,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관심을 주고 그리고 그렇게만 해도 어, 그 사람의 마음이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 한 사람을 대면으로 만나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어, 만나야 나의 영적인 힘, 영적 상태가 그 사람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로는 소망이 있다면 인내가 따르는데 소망이 있으면 기다릴 수가 있죠. 그래서 소망은 시공간을 현실로 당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없으면 기도를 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소망은 반드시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축복을 아는 자에게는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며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고 치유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어, 본론 일 번을 읽어보실 건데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아는 자에게 주십니다. 어, 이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자에게. 그래서 그리스도로 다 끝내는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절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천국 열쇠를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증거되어 전 세계를 살리는 망대가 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엘리야, 예레미야, 세례 요한이 아니라 이 율법주의, 신비주의, 박애주의가 아니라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만 어, 남은 그 신앙 고백이 우리 모든 어, 성도 여러분 마음속에 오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리스도께서 결론을 내린 인생은 어, 구원을 받았더라면 모든 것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어떤 문제와 어떤 사건과 어떤 위기가 있더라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어, 역사하시는 하시고 어, 진짜로 말씀 속에 모든 숨겨진 비밀과 하나님께서 주실 모든 것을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고 어, 말씀의 흐름 계속 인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무엇을 아는 자에게 주시는가? 하나님의 것을 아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곳에 퍼져나가길 기도했습니다. 칠망대와 칠여정, 칠이정표가 나에게 임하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이것이 내 안에, 내 현장에, 내 교회에 임하도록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번에는 중요한 길, 시작과 끝을 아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시작된 회당 운동을 통해 믿는 자의 본이 되는 제자들 데살로니가 교회에 남겼습니다. 바울은 제자들에게 기도로 도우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기도로 세계와 후대를 살려야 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들이 나갈 수가 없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중직자는 일천망대와 성전을 위해 기도하고 전문인들과 함께 금토일 시대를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세계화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한 가지 언어를 확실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어, 이 축복이 우리의 것일 것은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어, 제 사역을 하는 도중에 어, 저도 지금 죽전 지교, 청년 지교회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조장님이 새로운 현장으로 이사하셨는데 그 지역은 완전히 그 술집, 다방, 그 매춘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주차할 때 일하시는 여성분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그 고린도 지역과 같다. 그래서 정말 현장에 현장 인도를 잘 받으셨, 받으셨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래서 진짜로 어, 우리 조장님도 이렇게 포럼을 하시, 하시는데 어, 착하셔서 그런지 건물주도 계속 찾아서 말을 걸고 그 현장의 모든 상황과 소문을 그 건물주가 다 말하, 말해주셔서 어, 진짜 모든 것을 알, 알 수 있다. 그 현장의 흐름을 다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각자 있는 현장에 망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중에서도 어, 치유를 받아야 하는 청년들과 드러난 문제와 드러나지 않는 문제, 그리고 사역자인 저만 알고 있는 아무도 볼 수 없는 문제도 보입니다. 그래서 가장 그들이 시급한 부분은 그 삶을 치유해줘야 된다라고 깨닫게 되었고요. 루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영적 루틴이 필요한데 기도와 예배에만 집중하는 시간 하루에 한 번씩은 갖추도록 어, 제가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핸드폰을 한 사역하는 분에게 주라고 하셔가지고 삼집중 기도를 위해서 어, 구글 칼렌더의 알람을 하루에 세 개를 맞춰가지고 어, 그 알람이 맞, 울릴 때마다 칠칠칠 기도를 하라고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 청년은 또 귀신을 귀신을 귀신까지 보고 정신병원까지 갔어도 어, 진짜로 어, 나아지다가 다시 또 육신 중심으로 다시 말하는 것을 내용을 들어보면 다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얼마나 당해야 사단에게 정신 차릴까라고 생각하는데 아, 정말 오로지 기도로 힘쓰고 정말 기도의 불을 끄지 않아, 않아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정말로 소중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 청년은 계속 어, 제가 음식을 사주고 어, 돈을 입금해주면 뭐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청년도 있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은 어, 자기의 문제가 정신 문제가 육신 문제란 육신 문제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영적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절대 어, 정말 기도로 도와주겠다.
진짜 이 청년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의 성령의 말씀. 그 말씀이 정말로 모든 것을 회복한다는 것을 어, 알게 되었고요. 어, 진짜 꾸준히 오직을 하는 청년에게는 말씀이 완전히 역사하고 어, 마음과 생각과 몸에 완전히 재창조가 임할 것을 어, 믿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우선순위입니다. 그러면 오력은 회복됩니다. 그러면 보좌의 축복이 임하면 근원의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복음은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자들은 물었는데 이스라엘 회복이 언제 이때이니까 라고 했는데 이게 내 영적 상태, 육신 상태, 경제적 상태, 이 모든 문제 치유가 이때이니까 라는 말과 비슷한 것이죠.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대답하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유일성, 재창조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 안에 영적 성전을 먼저 회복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요셉 같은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어야 하지만 안 되면 계속 내 자신이 드러나고 내 입장, 내 상황, 불평, 불만 이게 끊임없게 보인다는 것을 사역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께 이 모든 문제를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십사 보좌의 능력으로 들어간다면 다른 것이 필요 없을 정도로 영적 문제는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 외에 모든 것이 배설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사라지고 그리스도가 주인이 됩니다. 그래서 잠언 이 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 계속 떠오르는데요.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걷는 자는 사망의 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야 하며 내가 만든 길로 가면 반드시 그 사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신만이 길, 진리, 생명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이름으로 기도하며 내가 알아서 하나님과 함께 그 나만의 이삼칠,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을 편집, 설계, 디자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세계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받으시는 모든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의 시작과 끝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실제로 보좌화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영에 속한 자로서 기도로 내 안에 영적 성전을 먼저 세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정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